출애굽기 6장 1절부터 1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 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아멘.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깝습니다. 애굽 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반대하고 더 심한 노역을 시켰습니다. 바로의 반대가 심할수록 하나님은 더 큰 능력을 행하실 것이고 구원의 날은 점점 더 가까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강한 손을 애굽에 펼 것이고 바로는 마치 쫓아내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2절과 3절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다시 한 번 더 나는 여호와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와는 히브리어로 나는 스스로 있다는 뜻입니다. 그걸 딱 한마디로 간추려 얘기를 하면 나는 그 어떤 누구와 무엇으로부터도 영향을 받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 자랐고, 그리고 살아가면서는 학교 선생님이나 그리고 친구들, 아플 때는 의사 선생님의 많은 도움을 받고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와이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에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조차 없으시다. 그 무엇도 하나님을 영향을 주어서 바꿀 수 없다는 뜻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과 똑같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부터 영향을 받으시는 분이라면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향력을 행사해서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아마 난리가 날 겁니다. 뇌물을 쓰든지 아니면 협박을 하든지 아니면 회유를 하든지 아니면 감동을 주든지. 갈멜산에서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은 자기 신 앞에서 뛰어놀면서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니 자기의 몸을 상하며 피를 흘리기까지 하면서 자기 신들을 감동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감동시켜서 자기 마음대로 신을 움직여 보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사람이 방해하든지 막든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 약속이 무엇인지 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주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다. 창세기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5절 말씀에 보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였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깜빡 까먹고 있다가 아차 하고 생각났다 이런 뜻이 아니라 그 약속을 이루실 때가 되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약속을 기억하셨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출애굽시키실 것이고 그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겁니다. 그래서 8절 마지막에 나는 여호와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모세가 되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내가 한 말 반드시 지킨다. 내가 약속한 대로 이룰 거야.
여러분이 그 말씀을 들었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모세도 아마 마음에 막 힘이 막 솟아올랐을 겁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야. 내가 빨리 이 말씀을 우리 백성에게 전해야지 하고 뛰어갔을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러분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 전한 말씀을 그대로 전했는데, 그런데 백성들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9절 말씀에 보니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백성이 듣지 않으니까 모세는 기가 팍 죽었을 겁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바로에게 가라. 그리고 바로에게 똑같이 전해라. 그때에 모세가 하는 말이, 아니 하나님, 내 백성도 안 듣습니다. 그런데 뭐 바로에게 가서 전하라고요? 바로가 듣겠습니까? 나는 입이 둔합니다. 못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아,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저렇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거구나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막 세상을 향하여서 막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근데 막상 나가보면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답답한 상황 그대로고요. 아무리 오랫동안 기도했는데도 기도의 응답이 일어나는 것 같지도 않고 아무런 변화도 없는 것 같아서 실망할 때가 얼마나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빨리 좀 역사해 주시지. 빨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주시지. 왜 이렇게 뜸을 들이는 걸까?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는 걸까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는 변하지 않는 분입니다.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영향을 받지 않고 휘둘리지 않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면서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도 사람들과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시기 위해서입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와 주셨을 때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만나 주셨습니다. 떨기나무 불꽃에 떨기나무는 불이 붙으면 한순간에 화르르 사그러버리고 재가 되어 버립니다. 하나님은 그 장면을 통해서 모세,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열정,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의지, 네가 가지고 있는 신념, 네가 가진 그 다짐과 각오는 이렇게 한순간에 재가 되어 버릴 수밖에 없지만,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 가운데 불붙기 시작하면 절대로 절대로 꺼지지 않고 계속하여서 활활 타오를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불붙어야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확 불이 붙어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로 타올라야지만이 우리는 사람들과 상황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의지하며 우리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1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다시 나 못합니다. 바로도 내 말 안 들을 겁니다. 내 백성도 안 듣는데요. 그렇게 실망하고 낙심해 있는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 또 말씀해 주십니다. 또 바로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어 가고 변화시켜 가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꾸어 가고 계십니다. 저는 이런 믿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온도계가 있고요, 온도 조절계가 있습니다. 근데 온도계는 오늘처럼 기온이 뚝 떨어지면 온도계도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낮에 기온이 올라가면 또 쑥 올라갑니다. 상황에 따라, 사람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그냥 롤러코스터처럼 난리가 납니다. 하지만 온도 조절계는요, 뒤에 달려있는 보일러 조절기처럼 20도 맞춰놓으면 이 안을 전부 다 20도로 만듭니다. 25도만 눌러놓으면 안의 온도를 전부 25도로 만들어버립니다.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는 변화시켜 가고 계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그렇게 꿈꿔봅니다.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며 살아가면서 반응하는 사람이 아니라 변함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게 흔들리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 회전하는 그림자조차 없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바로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찾아와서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설득해 주시고 우리에게 확신을 더하여 주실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겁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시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듣지 않는 바로왕 앞에서, 그리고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낙심해 있던 모세에게 다시 찾아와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설득해 주시고 확신시켜 주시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셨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살아갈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무리 오랫동안 기도해와도 변하지 않는 상황 때문에 혹시라도 우리 성도님 낙심해 있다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려주시고 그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람들과 주변 상황 때문에 반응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